자, 육 단원이에요. 일 번입니다. 연속 확률 변수가 갖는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고 확률 밀도 함수 에프엑스는 요러한 모양이라고 하는데 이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거야. 우리 절대값 x가 있으면 V자로 꺾인 거 알잖아. 얘는 마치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는 영, b라는 꼭지점을 가지면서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건데 이게 절대값이라면 뾰족하게 그리면 되겠지? 즉 얘는 영, b라는 꼭지점을 가진 뾰족한 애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영 넣으면 b가 나오는 뾰족하게 생긴 애야. 그러면 당연하게 y축으로 좌우가 대칭이 될 수밖에 없겠지. 우리 y는 절대값 x는 y축 기준으로 좌우 대칭되는 거잖아. 그지? 그걸 위로 b만큼 들어 올리고 a는 이 기울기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모양 자체가 일단 이렇게 생겼다는 걸 알게 되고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넓이를 구했더니 요게 오분의 이라고 하는데 y축 대칭이니까 그럼 영부터 일까지를 계산하면 이것도 여전히 오분의 이가 되겠군. 알 수 있겠지. 그러면 요만큼이 지금 두 쪽 하면 오분의 사니까 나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그릴 건데 그럼 일부터 이까지는 당연스럽게 오분의 일이 되겠죠? 자, 음, 이게 전체의 넓이가, 즉 나 그림을 여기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그릴 거니까 요만큼 전체 넓이가 일이 돼야 되는 상황이잖아. 그지? 그래서 요게 오분의 이면 요만큼이 오분의 이다. 근데 오분의 삼 요렇게 계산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서 그럼 요만큼은 오분의 삼이다. 그래야지 오분의 이랑 더해주면 일 나오는 거니까. 자, 그래서 그거 두 개를 가지고 연립해서 계산을 해봅시다. 요만큼의 넓이가 오분의 이예요. 그리고 요만큼의 넓이는 오분의 삼이에요. 그거 두 개 갖고 그게 제일 편해 보여서. 요 녀석은 사다리꼴이니까 여기 윗변 B, 요거 넓이, 요거 길이는 일 넣어서 나오는 y 값을 계산하면 요 길이가 나오겠죠. 일을 어디다 넣을 건데? 여식에다 넣으면 되겠지. 여기다 일 넣으면 a 플러스 b잖아. 그치? 그러면 요거는 b, 요거는 a 플러스 b. 요 밑변하고 윗변을 더한 다음에 높이를 곱해주고 이분의 일을 해주면 사다리꼴의 넓이죠. b 더하기 a 플러스 b 곱하기 높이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그거가 넓이 오분의 이가 나오는 거죠. 계산해 주시면 a 플러스 일은 오분의 사가 나옵니다. 하나 더. 자, 요만큼 사다리꼴의 넓이는 오분의 삼이에요. 요거 여전히 b고 요거는 이 넣어서 나오는 y값 이에이 플러스 b겠네. 여기다 이 넣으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 두 개 더 해주고 요거 이를 곱해주고 곱하기 이분의 일 해주시면 사다리꼴의 넓이 오분의 삼이 나오겠죠. 여기 써놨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줬더니 이 에이 플러스 이비는 오분의 삼이더라 나올 거고 걔하고 얘하고 연립해줘요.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 B는 이분의 일이 나옵니다. 그럼 갖다가 집어넣으시면 여기다 넣으면 P 오 곱하기 마이너스 오분의 일, 마이너스 일부터 X가 이 곱하기 이분의 일까지잖아. 아, 그럼 요만큼은 오분의 이인 거 벌써 알고 요만큼은 오분의 이인 거 또 벌써 아니까 그 두 개를 더해주세요. 오분의 사가 나오겠네요. 일 번이었어요. 자, 이 번으로 넘어갑니다. 확률 밀도 함수가 있는데 세 개가 있다는 거야. 엑스 원은 F라는 확률 밀도 함수를 따라가고 엑스 투는 G, 엑스 쓰리는 H. 하나씩 보면서 객관식 문제니까 안 되는 거 쳐나갑시다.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걸 만족한다라는 건 육 플러스 x의 y값과 육 마이너스 x의 y값이 항상 같아요 라는 건 대칭축이 육이라는 거죠. 이 축이 육이 되면서 여기서 x만큼 더 했을 때 y값이랑 x만큼 뺐을 때 y값이 항상 동일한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거는 대칭축이 육이 된다라는 거 많이 봤지. 아, F라는 애는 대칭축이 육이네. 어, F라는 애의 대칭축은 육이야. 근데 이 G라는 애는 에프엑스 플러스 이, 어, X 대신에 X 플러스 이가 들어갔다는 것은 평행이동을 X축으로 부호 반대로 바꿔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G라는 애는 F라는 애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했으니까 아까 대칭축 육이었는데 왼쪽으로 두 칸 가니까 G의 대칭축은 사가 되겠구만. 어떻게 생겼는지 높낮이는 일단 잘 몰라도 대칭축은 G가 왼쪽에 있어야 된다는 걸 알겠죠. 그러면 어, 얘는 G가 왼쪽에, F가 오른쪽에. 근데 얘는 F가 왼쪽에 있네. 버려 버려. 이 번 버려. 얘는 G랑 F랑 같네. 버려 버려. 얘는 G가 왼쪽에 F가 오른쪽에 있는 거 맞고 얘는 F가 왼쪽에 있네. 버려 버려. 그러니까 이 번하고 오 번하고 삼 번은 벌써 버리고 일 번이랑 사 번만 갖고 얘기하면 되는 건 거야. 그러면 확률이 반반으로 줄었겠지. 자, 어쨌든 자, 나이에서 엑스 원의 평균은 이거라 그러는데 우리 이거 밖으로 뺄 만큼 다 뺄 수 있는 거 알잖아. 그치? 그러면 밖으로 빼보면 이, 이 엑스 투, 쓰리 마이너스 육. 근데 엑스 쓰리라는 건, 이 엑스 쓰리라는 건 H라는 애인데 그게 이 엑스 원, 엑스 원의 평균이랑 같대요. 엑스 원의 평균은 엑스 원은 F가 따라가는 녀석의 평균이잖아. 그러면 지금 대칭축이라는 게 뭐로 의미하는 거야? 이 대칭축이라는 게 여기가 평균이 육이에요 라는 얘기인 거잖아. 대칭축이 평균을 얘기하는 거야. 그럼 엑스 원, 즉 F의 평균이라는 건 육인 거잖아. 그러면 얘가 육인 거죠.
그러면 계산하시면 이, 이엑스쓰리는 넘어가면 육 넘어가니까 육 돼서 십이. 즉 이엑스쓰리는 육이네. 엑스쓰리의 평균도 여전히 육. 엑스쓰리 에이치의 평균도 여전히 육. 즉 H의 대칭축도 육. 어, 그래서 H라는 애는 F라는 애하고 대칭축이 같아. 이거, 그럼 이거 두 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보시면 F하고 H가 대칭축이 서로 같네. 근데 누가 더 높냐 낮냐에 대한 문제만 남았네. 그게 이제 마지막 여기서 힌트가 나오겠죠? 엑스원의 표준 편차는 엑스투의 표준 편차를 절반한 거랑 같아. 뭔 말이지? 양변 이를 곱해볼까? 이 시그마 엑스원, 즉 엑스원의 두 배를 해야지만 엑스쓰리의 표준 편차랑 같아지는 건 거야. 즉 엑스쓰리의 표준 편차에, 아, 엑스원의 표준 편차의 두 배를 해야지만 얘가 된다는 건 엑스원의 표준 편차가 더 낮다. 엑스원의 분산이 더 낮다는 얘기지. 분산이 낮을 때 우리가 어떤 일이 벌어지니? 분산이 낮다고 낮은 게 아니고 분산이 낮다는 것은 평균 주위에 몰려 있어야 된다는 얘기니까 뾰족하게 생겨야지 분산이 더 낮은 거죠. 누구의 분산이 더 낮아? 엑스원의 분산이 더 낮아? 엑스원이 더 뾰족하게 생겨야 돼. 엑스원은 F죠. 아, F가 더 뾰족하게 생겨야 되는구나. 여기서 보면 이게 F니까 얘가 더 뾰족하게, 얘가 더 완만하게 생긴 일 번이 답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삼 번으로 넘어갈게요. 넘어가. 자, 어느 공장에서 만든 흰색 솜사탕 한 개의 무게를 X라고 그러면 걔는 이백, 표준 편차 십이니까 분산 십의 제곱을 따라가고, 빨간색 솜사탕의 무게, 얘는 X였으니까 얘는 Y로 하지 뭐. 그럼 Y라는 애는 따라가요. 이백이십 에이제곱. 그래서 이백이십 이상일 확률이 피원, 흰색 X가 이백이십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 그래서 X가 크거나 같아 이백이십보다, 이게 피원. 빨간색이 이백삼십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 피와이가 크거나 같아 이백삼십보다, 이게 피투. 아니 근데 뭐 이제 쉬운 거잖아. 얘는 이거 갖고 표준화하고 얘는 이거 갖고 표준화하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표준화를 얘를 갖고 표준화를 해줘서 그걸 제트원이라고 그럴게요. 이 제트원은 요거 표준화해 주시면 이백이십에서 이백 뺀 다음에 십으로 나누니까 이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 얘는 얘랑 갖고 표준화했어. 그랬더니 피제트투는 크거나 같아요. A분의 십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 근데 둘 다 크거나 같네요.
누구의 확률이 더 크냐면 얘의 확률이 더 커져야 된다고 그래. 얘의 확률보다. 자, 얘 그림 그려볼게. 표준화했을 때는 평균이 영인 거니까 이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란 건 당연히 이쪽에 이 확률이 더 작아야 돼. 얘의 확률보다. 얘도 뭔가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인데 이 확률이 더 커야 돼 라는 건 a분의 십이 커요가 아니라 a분의 십이 더 왼쪽에 있어야지 그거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은 더 커진다는 거죠. 확률이 커진다는 거죠. 즉 a분의 십이 이보다 작거나 같아져야지 그때의 확률은 a분의 십보다 클 확률이 더 커진다라는 얘기죠. <laughs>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그림으로 이해해야 되는 거다. 그래서 a분의 십은 이보다 작거나 같아요. 즉 a는 오보다 크거나 같아요. 라는 얘기가 나오네요. 뒤로 넘어갈게요. 사 번입니다. 이건 뭐 간단하니까. x는 따라가는 거, y는 따라가는 거. 요거 정리해 주시면 분산은 얘를 지워버리고 앞에 있는 이가 제곱해서 이의 제곱 브이엑스로 나가죠. 그게 브이와이다 라고 하시면 되고, 이의 제곱 브이엑스, v가 따라, 지금 브이엑스, x가 따라가는 분산은 이 시그마 제곱이죠. 시그마 제곱은 y가 따라가는 분산은 사의 제곱 십육인 거지. 그럼 시그마 제곱은 사니까 시그마는 풀마 이겠지만 시그마는 무조건 양수예요. 그래서 이인 거죠. 시그마라는 거는 루트 분산이라서 바깥으로 무조건 양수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표준 편차가 이가 됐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얘가 지금 이의 제곱을 따라가는 거니까 요 녀석 a가, 아, A 요거 그냥 계산 x는 요거 갖고 표준화 시켜준 거고 평균 빼고 시그마로 나눴죠. 그 다음 y는 요거 가지고 표준화를 시켰더니 좌측은 이분의 에이 마이너스 이십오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우측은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랑 같다. 자, 표준화를 시켜서 뭔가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뭔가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랑 같다라는 건 얘네가 부호가 반대라는 얘기지. 그래서 얘의 부호를 반대로 바꾼 게 얘하고 같아요 라고 말해야 되겠죠. 그래서 계산해 주세요. 자, 이 왼쪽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 항상 신경 쓰면서 합니다. 음수 쪽에 있는지 아닌지 항상 신경 쓰면서 하실게요. A 값은 이십사.
오 번입니다. 한 팀당 십팔 홀의 이용 시간을 네 시간 삼십 분 이하로 정하고 있고, 음, 보면 분으로 통일되거든. 나중에 보다 보면 시간과 분 중에 분으로 통일하면 네 시간 삼십 분 이백칠십 분이 되고, 이백칠십 분을 초과하면 페널티가 부과된다. 그럼 이용 시간은 네 시간 이십 분, 이백육십 분, 표준 편차는 이십의 제곱을 따라가는데, 이거는 페널티를 부과하는 건 이백칠십 분보다 초과하면 부과하는 거지만 내가 원하는 건 페널티를 안 받는 걸 원해요. 즉 이백칠십 분보다 작거나 같아야 안 받겠지. 그래서 이백칠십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을 우리가 구해보자는 거죠. P, X가 작거나 같다 이백칠십 하시면 요거 가지고 표준화 시켜 주셔서 계산만 하시면 되겠네요. 어, 제일 여태까지 중에 제일 쉬운. 자, 육 번 문제 넘어갑시다. 확률 변수 X가 이항 분포를 따라갑니다. 이항 분포를 따라갈 때 그러면 우리 요게 엔피 곱하면 평균, N, P, Q 십분의 구까지 곱해주면 분산이죠. 그래서 삼백육십하고 삼백이십사 분산이 나오는데 우리는 항상 표준 편차가 필요하잖아. 그럼 삼백이십사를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십팔의 제곱이 나오네요. 뭐의 제곱인지 확인을 해줘야겠지, 그지? 그래서 아, 이거 십팔의 제곱이구나. 그래 놓고 자, 얘도 표준화 시켰어요. 그랬더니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가 나왔어요. 얘도 표준화를 시켜줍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이상하게 나왔어. 그러면 이걸 조금만 더 확인을 해보면 이때의 확률이 더 커, 작아야 돼. 이때의 확률보다. 근데 아, 이게 무슨 말이지? 얘는 일 마이너스 십팔분의 A라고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쪼개면 말해줄 수 있고, 얘는 일 플러스 십팔분의 A라고 말해줄 수 있겠죠. 근데 자연수 A의 최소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A가 자연수니까 이 오른쪽에 있는 건 무조건 양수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양수인 어디에서부터, 얘는 뭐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확률이 더 커져야 된다. 지금 확률을 좌우를 비교해야 되는데 얘는 지금 양수 쪽에 있지 않고 음수 쪽에 있는 거야. 그럼 어떻게? 양수 쪽으로 만들면 되겠죠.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의 확률이라는 건 영부터 이까지의 확률하고 완벽하게 동일하기 때문에 얘는 영부터 이까지로 양수 쪽으로 만들어줬어요. 얘가 양수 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오른쪽 끝이. 그러면 영부터 이까지의 확률을 구했을 때 영부터 이까지의 확률보다 얘가 더 많이 가져야 된다라는 건 일 마이너스 십팔분의 A가 왼쪽에 영의 왼쪽, 일 플러스 십팔분의 A가 이의 오른쪽, 그래야 확률이 더 넓어지겠죠. 즉 일 마이너스 십팔분의 A는 영보다 작고 일 플러스 십팔분의 A는 이보다 커야 한다. 우리 지금 커야 되기 때문에 같아지시면 안 됩니다. 커야 되니까 같아지시면 안 돼요. 그래서 얘는 더 작고 얘는 더 커야 돼서 그때 A는 십팔보다 커야 된다고 나옵니다. 즉 십구가 최소값이겠네요. 자, 칠 번으로 넘어갈게요. 서로 다른 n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n개의 주사위의 눈의 수를 확인한다. 이백사십 번 반복할 때, 어, 이항분포네. n개의 주사위의 눈의 수가 모두 횟수, 홀수가 나오는 횟수를 바-, 이게 생각보다, 음, 그, 이 B에 N에 P인데 여기에 들어가는 게 헷갈리는 경우가 상, 가끔가다 있거든. <laughs> 생각보다 있어, 생각보다. 지금도 어, 어떻게 보면 약간 그럴 수도 있는데, 주사위의 눈의 수가 모두 홀수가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의 X라고, 그러니까 횟수의 확률이니까 우리가 이항분포라고 얘기는 하는데, 우리 B의 N의 P는, 이 P는 뭐냐 하면 어떤 시행을 일 회만 시행했을 때 원하는 게 나오는 확률이죠. 일 회를 내가 뭔가를 시행을 했을 때 원하는 게 나올 확률이 뭐냐? 한 번만 던졌을 때. 여러 번 던져요는 신경 끄고 한 번만 했을 때. 근데 지금 내가 뭘 한 번 하냐 하면 서로 다른 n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 이걸 한 번만 던지는 거야. n개를 한 번만 던진다고. n개의 주사위를 한 번 던졌는데 거기서 눈의 수가 모두 홀수인 확률. n개의 주사위를 던졌는데 첫 번째 주사위도 홀수의 눈이 나오고 두 번째 주사위도 홀수의 눈이 나오고 세 번째도 홀수, 네 번째 따라따라 이렇게 나올 확률. 자, 그러면 주사위 하나가 홀수의 눈이 나온다면 그건 전체 여섯 가지 중에서 일, 삼, 오 세 가지겠지. 즉 이분의 일이야. 근데 두 번째 주사위도 홀수가 나왔으면 좋겠어. 그럼 또 이분의 일이야. 그럼 세 번째도 또 이분의 일이야. 빵빵빵 그게 몇 개 있어? n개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원하는 모든 주사위의 눈이 홀수가 나올 확률은 이분의 일의 n승이죠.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을 이거를 n번 할 거라는 얘기니까. 자, 그래서 이 뒤에가 이분의 일의 n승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두 번째 나와 있는 힌트 시그마 X, 아, 이거 어, 시그마 X가 사분의 십오죠. 그러면 우리 표준 편차를 구해줘야 되는 거니까 분산, 네, 루트 분산하면 시그마잖아, 그치? 루트 분산은 N 이백사십, P 이분의 일의 N승, Q. Q는 뭐니? Q라는 거는 일 마이너스 P란 얘기죠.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N승 이거 세 개를 곱한 게 사분의 십오라는 얘기죠. N, P, Q의 루트 씌운 게 사분의 십오. 자, 양변을 제곱해야겠죠? 그래서 제곱만 했어. 이백사십, 이분의 일의 n승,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n승은 사의 제곱 십육, 십오의 제곱. 자, 어차피 이백사십으로 양변을 나눠주려고 하니까 예, 이거 지우면서 이백사십분의 일 이쪽에다 갖다 곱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십오의 제곱을 진짜 하고 있지 말고 그냥 십오 곱하기 십오라고 써놓고 이백사십분의 일이니까 약분하라는 거죠. 오, 삼, 십오에 오, 사, 이십, 오, 팔에 사십, 삼, 십육. 그러면 십육 곱하기 십육분의 십오, 즉 십육의 제곱분의 십오가 나옵니다. 그럼 좌측에는 뭐만 남냐면 이분의 일의 n승하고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n승이 남고 그것의 곱이 십육 제곱분의 십오다. 네, 이거를 뭐 치환을 해서 계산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너무 계산하기가 복잡해지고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요걸 생각해 보시면 얘가 일이니까 일이라는 건 이의 n승분의 이의 n승 마이너스 이의 n승분의 일이라는 거죠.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이의 n승분의 이의 n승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고 그 앞에 지금 얘가 붙어 있는 거니까 이의 n승분의 일이 붙어 있는 거니까 이의 이엔승분의 이의 n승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이게 십육의 제곱분의 십오인데 그러면 일단 분모가 같아져야 될 거 아니겠니, 그지? 그러면 이의 이엔승이 십육의 제곱이니까 이의 n승이 십육이 돼서 n은 얼마? 사가 되고 그럼 분자가 맞는지 확인을 해봤더니 집어넣으니까 십오 딱 맞지. 이의 사승 마이너스 일은 십오니까 앙! n은 사군. 순서 이해돼? 통분했어. 걔랑 얘랑 곱한기요. 분모가 막 똑같이 되도록 만들어준겨. 됐니? 그래서 아, n은 사로구만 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즉 b 이백사십에 이분의 일의 사승 이백사십, 십육분의 일을 따라간다는 걸 알고 있게 되니까 내가 어떤 평균 분산을 따라가는지를 알 수 있겠죠. 엔피, 엔피큐 해준 거니까.
그럼 이제 끝났죠. N이 지금 사니까 x가 작거나 같아요. 이십일보다 일 확률을 내가 따라가는 평균 분산 갖고 표준화를 시켜주면 답이 나와버리는 것이죠. 이해되죠?